남자라면 모두가 자신의 외모는 평타는 친다고 생각한다. 어릴 땐 친구들 사이에서도 내가 얘보단 낫지 하며 근자감을 가지곤 했었잖아. 그런 남자들에게 외모로 한때 에이 내가 얘보다 낫지 라며 비벼왔었던 연예인이 있다. 어남류로 이천십육 년 일월에 우리를 사로잡았던 류준열 배우이다. 뭐 사실 류준열은 키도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소두에다 외모도 특색 있어서 막상 실물로 보면 대부분은 쭈글할 것 같긴 하다. 혜리와 사귈 정도면 사실 말 다 한 거지.
요 머리로 잘 생각해봐.
데뷔하기 전에 류준열은 다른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수능을 공부하는 재수생이었다. 공부를 하다 너무 졸려 잠을 깨려 서서 공부하는데 서서 잠이 들어 깜빡 두 시간이 지나 있었고 이에 공부는 아니다. 활동적인 일을 하자 라고 마음먹어 배우의 꿈을 꾸게 되었다. 류준열의 데뷔작은 이천십사 년 영화 미드나잇 선이라는 이십삼 분 분량의 단편 영화라고 네이버에 나와 있지만 실은 이천십이 년 노웨어라는 단편 영화에서도 짧게 출연한다. 당시 독립영화에서도 주연이 아닌 단역으로 연기에 입문한 것이다. 이천십오 년 응팔로 빵 뜨기 전까지 십 년에 가까운 무명 세월 동안 안 해본 알바가 없었다. 커피숍, 고깃집, 공연장, 노가다, 피자가게 등 여러 가게에서 일했으며 소속사가 없어 직접 만든 명함을 들고 다니기도 했다. 그래도 본인이 워낙 낙천적인 성격이라 하루 이틀 배우하고 말 것도 아닌데 라는 마인드로 버텼다고 한다. 응팔로 드디어 무명에서 탈출하나 했는데 갑자기 일베 논란에 휩싸인다. 절벽에 오르는 사진에 두부 심부름 간다는 말을 인스타에 올린 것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이 봉하마을 절벽에서 떨어져 머리 부분 외상으로 돌아가신 것에 대한 인용이 아니냐는 말이었는데 류준열 측은 이에 바로 대응했다. 실제로는 애교 많고 배려심 깊은 성격으로 주변인에게 칭찬이 자자하다고 한다.
현실이 찌질하니까 어떻게든 보상받고 싶어하는 그 심리. 그 얼마나 그 짠해요.
이후 류준열은 못생김을 연기하는지 잘생김을 연기하는지 알 수 없는 한국의 오이영과 같은 포지션으로 여러 작품에 등장하더니 캐주얼룩의 고수로 떠오르며 유명세를 더했다. 외모 때문에 로맨스물 주인공은 하지 못할 거라는 평가는 운빨 로맨스를 찍으며 완전히 깨졌다. 흥행적으로 완전히 성공한 것은 아니지만 황정음과의 매력 터지는 연기로 일반인이 비빌 수 없는 역시 연예인은 연예인이라는 것을 보여준 것 같았다. 꽃보다 청춘에서 자신감 있는 프리토킹을 보여주는데 미드와 여행으로 영어를 공부했다고 한다.
토치가 뭐냐? We don't have a
이천이십 년 초 류준열은 갑자기 장발로 등장한다. 이를 본 어떤 여성들은 머리를 잘라 따라하려고도 하고 어떤 남성들은 머리를 길러 따라하려고도 했는데 이게 단순히 패션을 위한 건 아니었고 영화 외계인의 촬영을 위해서였다고 한다. 영화 촬영을 마친 현재는 머리를 다시 자른 상태이고 이를 인스타 릴스로 공개했다.